뭔가 요정들이 살 것 같지 않아?
나 같은 사람? 와, 야생이다, 야생. 야, 여우지? 아, 뭘 물어. 누나 삼십이 세 맞아? 하나, 둘, 셋. 짠! 와, 예쁘다. 와, 예쁘다. 캐리어가 빵빵하신데 그 이유가 뭐죠?
옷이 많아요.
아, 진짜 빵빵하다.
사실 핫팩.
아, 그건 아닌 것 같은. 와, 동상 있고. 확실히 이쁘다. 여기가 쇼와신잔이래요. 어, 어, 눈 온다. 저게 서른두 살의 행동. 응. 엄마 쌩 난리라고? <laughs> 엉덩이 개시려움. 어, 너무 시렵다. 아.
야, 우와, 이렇게 해서 가방도 가벼운 가방이잖아. 이 가방 자체도 다 어, 엄마 잘 찍었어. <laughs> 사과가 진짜 맛있나 봐.
사과 맛있더라?
입안에 아직도
어.
여기가 사일오 전망대라는 곳인데 여기 안개 서서히 걷히고 있어가지고 좀 보, 보이기 시작했어요.
십육만 원 동이 우리 정도?
이, 이게 좋댔어, 이게.
이게 좋다는데?
어, 내가 이게. 어. 어, 흔들린다.
뭔가 요정들이 살 것 같지 않아?
나 같은 사람? 허란. <laughs> 와, 약수터다. 미네랄 풍부. 음, 손 시려. 와, 진짜 예쁘다.
무슨 공원인데? 약수터.
일단 약수터.
어.
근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모르겠는데 너무 예쁨.
누나 찍어야 돼.
찍어달라고? 뭐 어떡해? 야, 한국에서도 보는 눈오리.
여기가 어디 화장실 있어?
아, 눈 대박이다.
여기다 찍어 먹어.
와. 와. 여기가 오타루 운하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오르골 하는 곳이라는데, 우와, 뭔가 어버이 선물에 나 드릴 법한 느낌? 미피. 뭐야 이게? 아, 저거구나. 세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날이 저문다.
당신만 안 보여.
음.
내 얼굴이 보여.
호텔 도착.
편의점 가는 중. 날이 좀 따스워졌어.
근데 녹고 얼은 거 같고. 이렇더라.
와, 야생이다, 야생.
어, 계속 우리 무는데?
야, 여우지.
우리 무는 거 아니야?
아, 뭘 물어. 누나 삼십이 세 맞아?
우리를 계속 보고 있잖아.
가잖아. 세븐일레븐 포차. 맛있대요. 근데 이게 뭐야? 음, 나도 몰라. 어, 자가리코, 자가리코 사야 돼, 자가리코. 야키토리 맛.
어?
우와, 우와. 야키소바빵 획득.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야키소바빵이 약간 다르긴 하다. 푸딩 맛있겠다. 이게 요거였나? 어제 푸딩 유명한 게 있는데. 우, 편의점 털었다.
이만 원치. 그 봐라, 집에서.
이만 원. 와, 근데 진짜 비싸다.
다다 어? 웃을 필요가 없는데 녹았어.
이미 녹았어? 아, 그럴 수 있지.
음. 근데 괜찮네. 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야, 너무 궁금하다. 먹어봐야겠다.
무슨 맛이?
밥 먹었는데 또 그래 먹나?
그럼 먹을 수 있지, 엄마. 응?
배가, 니는 배도 안 불러오네. 우리는 막 배가 이렇게 이렇게 자꾸 불러온대.
왜 우리라고 해?
이게 뭐냐면 야끼소바에다가 진짜 빵이야. <laughs> 야끼소바 빵이야.
아, 그래?
음.
무슨 맛인지 한번. 요렇게 생겼어요. 얄브리 하이.
얇다.
음!
감자 깡이네.
응?
감자.
옛날에 문구점에서 파는 약간 그 라면 갈색깔 라면,
라면 땅.
아, 그 베이비 머시기.
아, 아 베이비인지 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그런 거.
근데 이거 감자인데.
음, 음 감자인 것 같긴 한데.
근데 여기 감자알찜 뭔가 나, 느낌 나지 않아?
감자, 감자.
음, 칠리 맛이라고 했거든 분명히.
감자는 뭐.
응.
근데 그냥 짜워.
메가돈키.